예, 금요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눌 때에 예, 한 명 더 전도합시다 말씀하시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명 더 전도합시다. 예, 무슨 말인가 하면 예, 우리가 주일 예배에도 한 명 더 전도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지만 우리 금요 기도에도 옆에 한 분 더 모시고 같이 우리 예배 드리며 기도하는 시간이 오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 백이십 명 이상, 예, 목표는 백이십 명 이상, 예, 우리 같이 모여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기를 원하는데요. 예, 그러한 예, 성도의 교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도둑을 만나서 교제를 하게 되면 도둑이 됩니다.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과 만나면 거짓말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욕을 잘하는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욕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를 친구로 사귈 것인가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는 말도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늘 감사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에게는 그러한 사람들이 모이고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원망 불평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다 보면 서로 닮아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원망 불평하는 일들이 보이고 원망 불평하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좋은 친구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과 사랑과의 교제도 참으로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친밀한 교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가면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과 친한 것도 소중하지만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자신들을 인도해낸 모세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금을 모아다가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일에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가는 행로가 평탄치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을 것이고 사탄 마귀와의 그 영적인 전쟁에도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면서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목이 곧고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들어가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순종에 분노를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같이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데 유일한 희망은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보자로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세가 진 바깥에 회막, 회막을 장막을 쳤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모세는 항상 장막을 밖에 쳤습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그 모세가 친 장막이 진 밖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막을 회막이라고 했습니다. 회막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 만남의 장소라고 하는 뜻인데요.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누구나 이 회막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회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팔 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각 자기 장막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까? 왜냐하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이며 대표자인 모세가 회막으로 들어갈 때에 모든 백성들도 각 회막에서 자기의 장막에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보면 한 나라의 지도자나 또 유명한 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대중들의 관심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지도자나 유명인들은 늘 말과 행동을 조심하게 됩니다. 목사가 설교를 하고 나서 강단에 내려가면은 목사도 설교한 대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을 지켜보는 눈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사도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고 식사하느냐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목사리가, 목사가 길거리를 지나가도 늘 조심하게 되는데, 만약에 목사도 자기가 설교한 대로 살아가지 않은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늘 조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면 성도들이 실망을 하게 될 텐데요. 그래서 늘 지도자는 늘 하나님 앞에 선 지도자로서 자기 자신을 살펴야겠는데요. 오늘 말씀에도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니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구름이 그 회막 가운데 섰습니다. 구름이 내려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막에 오셔서 모세와 함께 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여서 모세와 대화하는 것을 알고서 각기 장막, 자기 장막문에서 하나님께 예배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죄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으로 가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속에 파묻혀서 이 세상의 소리만 듣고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인디언이 미국인 친구가 있어서 미국인 친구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뉴욕의 거리를 거닐게 되었습니다. 인디언이 그 미국인 친구를 보면서 말을 합니다. 친구여, 이 소리가 들리나요? 이 소리를 당신은 들을 수가 있나요? 무슨 소리를 들으라는 건가요? 나는 지나가는 소리와 사람들이 얘기하는 소리밖에 들을 수 없어요. 아니에요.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인디언이 계속해서 들어보라고 하니까 들어, 들어보라고 해도 들어보지 못하자 인디언이 말을 합니다. 이 소리는 귀뚜라미 소리예요. 그러면서 그 건물과 건물 사이로 들어가더니 귀뚜라미 하나를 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예, 그러자 미국인 친구가 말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뉴욕의 이 수많은 소음 가운데 귀뚜라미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인디언이 주머니에서 동전 몇 개를 예, 꺼내가지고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미국인 친구가 누군가 땅에 돈을 떨어뜨렸어요 외쳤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인디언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당신이 귀뚜라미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것은 당신이 늘 듣던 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귀에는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너무 몰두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매일 돈만 생각하고 돈불 궁지를 하기 때문에 돈의 소리는 잘 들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공동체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는 금요 기도회로 달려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경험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 계신 곳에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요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자녀같이 예배위원 되신 분들은 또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그가 얼마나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우리 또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화하시는데 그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요? 친구가 친구와 대화하듯이 대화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친구가 자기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이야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은 대면하여 이 말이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맞대었다는 그런 말인데요. 얼굴과 얼굴을 서로 보면서 이야기한 같이 하나님과 모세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나중에 이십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아남을 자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대면했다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으로서 하나님과 모세 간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아뢰 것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회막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아뢰 것을 다 아뢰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모세는 친구 사이 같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복과 같다고 했는데 하나님과 모세는 친구와 같은 그러한 가까운 관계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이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엄숙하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늘 가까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친밀한 아버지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기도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사정을 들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부부가 일 년에 한 번 만나면 모르겠지만 매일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사이라면 하루를 어떻게 지내는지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를 나누지 않겠습니까? 서로 친밀한 사이는 서로는 어떻게 얘기하고 본론은 어떻게 얘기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친밀하게 자기의 속에 있는 그러한 마음을 다 털어놓고 대화를 나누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러한 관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친밀한 관계, 친구와 같은 관계, 내 마음속에 있는 것 모두 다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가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대부라는 영화 이 편에 보면은 마피아 두목 마이클 콜레오네가 친구를 가까이 하되 적은 더욱 가까이 하라고 충고를 하게 되는데요. 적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는 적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그 정보를 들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가까이 할 존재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행하면 우리에게 복이 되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 인생의 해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인생의 어려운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때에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멀리 계시지 아니하고 어디 계신다고요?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안, 우리 가운데 또한 우리 안에 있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을 멀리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그런 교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청소를 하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누가 계셔요? 내 안에 성령님께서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령 하나님과 늘 친밀한 교제 가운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수아가 차세대 지도자가 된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사모하고 모세가 떠난 후에도 장막을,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금요일 기도에 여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잘 하셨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금요 기도에도 오셔서 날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함께 기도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그 역사는 성령의 행전이고 성령께서 임재하실 때 일어난 부흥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동현교회 그러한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고자 한다면 기도의 그 뜨거움이 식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성경, 공동체 성경 읽기와 또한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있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더군다나 모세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의 영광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그 영광의 모습을 보면 살아남을 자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뒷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떠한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을 바꾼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교회가 변화되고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이 사회가 변화되고 이 위루 신도시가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변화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개인 기도를 하실 텐데요. 우리가 기도를 하실 때에 내가 하나님과의 그 임재 가운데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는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반성하시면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행, 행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오십오 분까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삶 속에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재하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동현교회를 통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친밀한 교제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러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시며 삶의 변화를 보여주시며 안 될 것 같다가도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가 강하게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안에 계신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날마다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그 축복의 동산에서 뛰노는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날마다 들어감으로 하나님을 친구와 같이 대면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한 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